안녕하세요. 굿변의 신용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영화 극한직업에 대한 법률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극한직업은 바로 저 장면부터 시작됩니다. 고반장 팀은 꽃무늬 남방을 입은 마약쟁이를 잡기 위해서 엄청난 추격전을 벌입니다. 그러나 마약쟁이는 교통신호를 위반하고 도망치다가 스쿨버스에 부딪혀서 넘어지는 바람에 검거가 됩니다. 예상치 못했던 이 사고에 대해서 고반장과 그 팀원들은 법적 책임이 과연 있을까요? 사고를 냈던 것은 마약쟁이였고 고반장 팀은 그러한 연쇄 추돌사고가 날 것을 예상하지 못했죠. 무리하거나 불법적인 추격을 했다고 보이지도 않습니다. 따라서 고반장 팀은 교통사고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경찰관의 정당한 공무집행 과정에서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 국가 또한 원칙적으로 배상 책임이 없다고 할 것이기 때문에 위 사안에서는 오로지 마약쟁이만이 손해배상 책임을 질 것으로 보입니다. 고반장팀은 이무배를 잡기 위해서 이무배 사무실에 도청장치를 설치하고 도청을 했었었죠. 이 부분은 어떤 법적인 문제가 있을까요? 제3자의 대화를 도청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불법에 해당하지만 마약범죄와 같은 중요한 범죄를 수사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경우에는 통신비밀보호법에 따라 법원의 허가를 얻어서 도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고반장은 법원의 허가를 받지 않고 도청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위와 같은 행위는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에 해당하고요. 처벌을 받을 소지가 매우 큽니다. 아울러 위와 같이 불법 도청으로 수집한 녹음은 범인들에 대해서 유죄의 증거로 사용할 수 없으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고반장은 경찰 업무에 너무 충실한 나머지 범인들하고 이렇게 싸움박질도 했고요. 뻔질나게 잠복근무를 했습니다. 게다가 퇴직금까지 중간 정산을 받아서 털어먹고 마는데요. 과연 이러한 행위가 이혼 사유에 해당할까요? 고반장의 부인은 고반장이 경찰로 근무하는 것을 동의했기 때문에 상식적인 선에서의 업무 수행은 참아야 합니다. 따라서 범인을 잡는 과정에서 다치거나 필요한 잠복 근무를 했던 것은 이혼 사유가 될 수 없습니다. 다만 부인과 상의 없이 퇴직금을 중간 정산 받아서 수사비로 활용했던 것은 일반적인 경우로 볼 수 없기 때문에 부인이 이혼 사유로 들고 나왔을 때 할 말이 없지 않을까요? 이상 영화 극한직업에 대한 극한 법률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